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당신이 몰랐던 BMW에 관한 사실 9가지.
1, 2, 3 a day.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BMW는 세계 1차 대전 때 독일 공군의 전투용 비행기의 엔진을 제작했습니다. 독일 공군 당대 최고의 영웅이자 80회의 성공적인 비행작전의 업적을 갖고 있는 붉은 남작으로 불리운 만프레트 폰 리히트호펜 남작은 랩사의 직렬 6기통 엔진을 최고로 꼽았다고 합니다.
On my way, on my way.
rapp motorenWerke는 칼 랩에 의해 1913년에 설립되었고 공군 전투기 엔진을 공급했지만 연합군이 더 강력한 비행기들을 쏟아내면서 독일군은 더 강한 엔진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칼 랩은 그 요구에 충족시키지 못해 결국 공급 루트를 놓치게 되었고 운영 난조로 주주총회에서 경영권 박탈 및 계약 해지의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창립자의 이름을 딴 회사명 랩은 결국 BMW AG로 바뀌게 됩니다. 독일어로 Bayerische Motorenwerke Aktiengesellschaft의 약자이며 이는 한글로 바이에른 원동기 공업 주식회사라는 뜻입니다. BMW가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한 배경은 바로 베르사유 조약에 있습니다. 독일이 세계 1차 대전에서 패배하면서 모든 전투용 장비의 제작이 금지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BMW는 오토바이 제작을 시작했지만 이마저도 판매량이 만족스럽지 못해 양산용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첫 모델이 바로 BMW 315. 하지만 이는 BMW가 아닌 일본의 닷선사가 디자인을 하고 영국의 오스틴사로부터 사용 허가권을 취득하여 자동차 제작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BMW는 2차 대전의 여파로 동독의 공장들이 소련에 모두 빼앗기고 서독의 공장들은 대부분 파손되었습니다. 2차 대전 연합국은 BMW사에게 2년간 자동차와 오토바이 생산 금지령을 내리게 되는데 생사의 기로에 선 BMW는 하는 수 없이 그릇, 냄비, 각종 주방용품, 농기계, 자전거를 생산하며 회사를 연명해갔다고 합니다. BMW의 로고는 바바리아, 현지 말로 바이에른 주의 기에 새겨진 무늬와 창립 당시에 rapp motorenWerke의 로고 테두리를 합친 것입니다. 비행기 프로펠러에서 비롯되었다는 잘못된 루머는 BMW의 광고 포스터 한 장 때문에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BMW 역사상 가장 비싼 양산차가 과연 어떤 모델일까요? 바로 나스카 MCB라고 하는 차입니다. 한화 13억이 넘는 평가 금액을 갖고 있으며 1991년 제작 당시 현실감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제로백이 4초 미만, 최고 속도 330km에 달했다고 합니다. 30년 전에 만들어졌던 모델이지만 요즘 출시되는 차량들과 견주어봐도 크게 뒤지지 않는 것을 보면 이 차는 기술이 30년이나 앞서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BMW 최초의 전기차는 1972년에 이미 만들어졌었다고 합니다. 뮌헨 올림픽 기념으로 출시됐지만 올림픽 당시 참혹한 테러 사건 때문에 홍보가 제대로 되지 않아 많은 사람들 기억에서 빠르게 사라졌다고 합니다. 12V 배터리 12개가 탑재되었고 최고 속도는 시속 30km, 상품화를 위한 결과물이라기보다는 기술적인 돌파를 위한 실험체에 더 가깝다고 제조사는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I'm OMW.
BMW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여객기, 기차, 건물의 실내 디자인에도 참여한 사례가 많습니다. 싱가포르 항공의 보잉 여객기 1등석과 2등석의 럭셔리 디자인을 BMW가 맡았었다고 합니다.
Taking a picture like Malibu. I'ma have you on
BMW는 경쟁사 벤츠로부터 인수당할 뻔한 적이 있습니다. 1959년 판매 부진으로 인해 파산 신청을 할 예정이었고 벤츠의 모회사 다임러 벤츠는 BMW를 인수하려고 시도했었습니다. 하지만 BMW의 임직원들은 경쟁사에게 회사를 뺏기는 것을 납득할 수 없어 사비를 털어 회사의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보고 기존의 대주주 허버트 크반트는 자신의 주식 소유권을 50%까지 추가 구매했고 이로써 벤츠의 경영권 인수를 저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크반트의 후손들이 BMW의 대주주로 남아 있습니다.
Good at what I do. I'm OMW.
BMW 모델명이 EFG로 시작하는 이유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이런 알파벳으로 차량의 이름에 사용되는 이유는 출시 전 개발 과정에서 경쟁사에게 정보 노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합니다. BMW 초창기 모델들을 보면 모두 E로 시작합니다. 독일어로 Entwicklung라는 단어가 바로 개발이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즉, 개발 단계의 차의 코드명을 E로 시작시킨 것이죠. 이 글자 뒤에 숫자 두 개가 붙게 되는데 이는 BMW가 순차적으로 개발하는 차량들을 순서대로 번호를 붙인 것이라고 합니다. 99번까지 다 사용이 된 뒤에 BMW는 어쩔 수 없이 이 다음 글자인 F를 사용하게 되었고 최근 출시되는 차량들은 알파벳 G를 쓰고 있는 겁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줄리랑놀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at what I do. I'm OMW. OMW. I'm OMW.